팅커-벨 현장 실사단. 샴푸로 머리 감고 린스로 머리 감아서 남고 몸에 비누칠하고 머리 감은 린스 놔두고 세수한다. 화재 발생, 화재 발생, 지금 연기 신호가 감지됩니다. 연포 초등학교에서 사람이 탔다. 사람이 나를 낑겨서 탔다. 가게에서 아침 먹고 있는데 아빠가 민기야 감기 좀 어때? 좀 나아졌어요. 아빠가 아닌데 민기 목소리 그런데 했다. 제주 원동무 자르기 전 제주 원동무 박스 밀어서 제주 원동무 초록색 아래 살을 깎고 뿌리 깎아서 맥주 박스에 넣는다. 엄마가 민기야 도로시 단원들이랑 같이 조비량 간 거 문자 안 왔나 했는데 안 왔다 하고 깎은 무 맥주를 박스를 엄마에게 드리고 밀고 비닐은 페인트에 놓고 박스 플라스틱 조금 잘라서 손으로 힘껏 푸른다 했는데 엄마가 잘라줬다. 박스 버리고 무초록 아래 감자 깎는 칼로 살뿌리 깎고 엄마가 감기는 좀 어때? 집에 있으니 가게 올 수 있네 하고 비닐 박스 버린다 했는데 고등어 택배 중국 직원이 왔다. 무 깎고 엄마가 무 줬다. 먹고 마스크 낀다 했는데 엄마가 준 무 남아있다. 소금 자루 갖고 간다 했는데 마주이가 미소 지었다. 엄마가 무 다 깎아서 무 깎은 거 엄마한테 준다 했는데 앉지 않는다. 가만히 있는다. 무뿌리 2개 한번 깎고 탑 안 쌓고 엄마에게 드린다. 수저 닦지 않고 엄마가 어서 밥 먹자 했다. 씻은 배추나물 뿌리 쌈 싸고 고기 안 다지고 그냥 얹어 먹고 감자 깎는 칼로 사과 깎기 전 위생장갑 안 돼. 사과 씻어. 사과 씨 조금 자른다. 노란 고무줄로 엄마 팔을 깊숙이 넣는다. 요일 일한 거 적지 않고 딴 데 옮겨서 일지 적기로 2023년 1월 2일에서 2023년 1월 9일까지 적고 요일 일할 거 적지 않고 일 오전 오후 적지 않고 화살표 아래 그어서 코로나 자가격리 적고 대원종 가고 있는데 병희 선생님 전화 왔다. 몇 시에 기다릴까요? 5시에 기다린다 한다. 스피커 크게 승객 여러분 코로나 안전으로 위해 닷 자담치킨에서 사고 청명빌라에서 병익 선생님이랑 같이 화폐로 5,000원 1,000원 5개 합치면 10,000원, 10,000원 5개 합치면 5,000원, 1,000원 5개 몇 개예요? 5,000원, 50원 2개 합치면 100원, 100원 5개 합치면 500원. 손 씻고 자담치킨 하기 전 후라이드 치킨 열고 허니 3개로 작은 종지에 뿌리고 무 뚜껑에 감옥 찢어서 다리 댔다 치우고 치킨 무 물 버리고 소금을 종지에 붓고 양념 작은 종지에 붓고 젓가락 1개 하고 그리고 치킨뼈 담은 비닐봉지로 봉지에 꺼내고 위생장갑 2개 하고 위생장갑 1개는 병익 선생님이 해서 후라이드 치킨 먹고 병익 선생님한테 쉰다 하고 화폐 하기 전 딴 데 보지 않는다.
5,000원이에요. 5,000원 10개는 몇 원이에요? 10,000원. 땡! 5,000원이에요. 1,000원 몇 개예요? 5개. 1,000원 몇 개예요? 6개예요. 다만 그윽한 마음을 내라 읽기로 마음이 항상 봄이라야 읽고 엄마가 민기야 몇 페이지 하노? 227페이지 해요. 한다. 스스로 봄이 온다면 읽기로 공기도 탁하게 되고요 읽고 있는데 엄마 폰에 계좌 이체 땡 울렸다. 빨래 널고 화분에 물 줬다. 날씨는 추웠다. 오후 11시에 청룡빌라에 있었다. 2023년 1월 9일 월요일 검은토끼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